아침형 인간으로 산지 20년. 이젠 늦잠 좀 잘 수 있겠네요. 내일부터 당장 늦잠을 잘 수 있습니다. 아침 지킴이로 유명한 KBS 김재원, 58 사진 아나운서는 20년에 걸친 아침형 인간 생활을 마감하며 이같이 너스레를 떨었다. 김 아나운서는 31일 KBS 1TV 아침마당 마지막 생방송을 진행했다. 2008, 2013년, 2018년 현재까지 총 12년간 이 프로그램의 MC를 맡았고 리포터와 토요일 이벤트 MC 경력 8년을 더하면 꼬박 20년의 세월을 아침마당과 함께했다. 아울러 자발적 퇴직을 결정하면서 지난 1995년 KBS 21기 공채로 입사한 뒤 30년간 이어온 아나운서직도 내려놓는다. 그는 30일 문화일보와 나눈 인터뷰에서 30년이나 같은 직장에 다니고 이렇게 좋은 프로그램을 진행했다는 것은 아무것도 아닌 제게 무척 영광이었다. 면서 두 달 후 아침마당 1만 회다. 여기까지 책임지고 싶지만 조금 일찍 아름답게 마무리하기로 결정했다. 고 말했다. 김 아나운서는 KBS가 위치한 여의도 근처인 공덕동에 살며 매일 아침 걸어서 출근했다. 알람이 없어도 제깍제깍 눈을 뜨고 하루를 시작했다. 그는 4시 45분에 일어나 마포대교를 걸어서 건너는 게 루틴이었다. 면서도 저는 저녁형 인간이지만 직장이 요구하는 대로 아침형 인간으로 살아왔다. 이제 내 몸이 반응하는 대로 살아보겠다. 내일부터 당장 늦잠을 잘 수 있다. 면서 웃음 지었다. 기억에 남는 출연자를 묻자 김 아나운서는 시청각 장애를 가진 조영찬, 척추장애를 딛고 일어난 김순호 부부를 첫손에 꼽았다. 다큐멘터리 영화 달팽이의 별위 주인공이기도 한 두 사람에 대해 김 아나운서는 누구나 결핍을 갖고 살아가지만 누구나 가진 것을 갖지 못한 두 분이 행복하게 살아가는 모습을 보며 반성하게 됐다. 고 떠올랐다. 김 아나운서는 곧바로 긴 여행을 떠난다. 아내와 함께 2주 계획을 잡고 포르투갈로 간다. 그곳을 행선지로 잡은 이유에 대해 마침 비행기 자리가 있었을 뿐이다. 포르투갈이 덜 덥다고 하더라. 면서 아내가 그동안 고생했다. 마음 편히 당분간 쉬라고 격려해줬다. 다녀온 후에는 이끌림에 따라 움직여보려 한다. 아직 선명한 계획은 없다. 고 말했다.